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란 나그네 길에는 빛과 어둠이라는 두 갈림길이 있습니다. 이를 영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한 길은 생명의 길이고 또 다른 한 길은 사망의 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길 가운데 반드시 한 길을 선택해 걸어가야만 합니다. 선택도 본인이 하는 것이고 그에 따른 책임 또한 본인이 져야 할 몫입니다. 이것이 곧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축복과 저주라는 두 갈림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면 누구나가 하나님께 축복받기를 소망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복과 저주를 선포하신 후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복을 받고 저주를 받게 되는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는 문제만 주신 것이 아니라 문제에 대한 답까지 미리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 답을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라고 하시면서 이십팔 절에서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을 쫓으면 저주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 것도 저주를 받는 것도 그 답이 너무도 간단 명료하죠? 하나님의 명령을 들으면 복을 받고 듣지 않고 다른 신을 쫓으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복을 받고 저주를 받게 된다는 하나님의 그 명령이 어떤 명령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사 장 일 절에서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살 것이요 라는 말씀이 어떤 의미의 말씀이죠? 그것은 구원받아 영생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규례와 법도, 즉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될 때 이와 같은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 장 팔 절에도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케 하는 여호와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 행하게 될 때 그 규례를 통해서 우리가 정결함을 덧입어 거룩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안식일 규례와 삼 차의 칠 개 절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안식일과 절기를 말씀하시면서 레위기 이십삼 장 십사 절과 이십일 절 삼십일 절에 동일한 말씀을 세 번씩이나 반복해 이는 너희가 그 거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세상 끝날까지 변함없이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안식일과 절기는 하나님의 거룩하고 성스러운 날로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자 영원한 규례이고 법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짐승을 잡아 제사를 드리던 구약의 불완전한 옛 언약의 모세 율법을 따라 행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의문의 제도인 모세 율법은 이미 주님께서 십자가로 다 폐하셨기 때문에 그 율법을 쫓아 행하고자 하는 것은 폐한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 되므로 도리어 저주의 대상이 됩니다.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율법에는 저주받는 율법과 축복을 받는 두 가지의 율법이 있습니다. 저주받는 율법이 옛 언약의 모세 율법이라면 축복받는 율법은 주님께서 친히 세워주신 새 언약의 그리스도 율법입니다. 복음의 제사장인 사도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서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일 절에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라고 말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에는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라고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주님께서 모세 율법에 기록된 여러 가지 의식들을 단축해서 새롭게 세워주신 새 법, 즉 신령하고 완전한 새 언약의 그리스도 율법을 따라 안식일과 절기의 규례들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삼 년 반 동안 친히 행하시고 본보여 주신 그리스도의 율법이고 새 언약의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안식일이나 절기는 다 폐해졌다는 주장들을 합니다. 그것은 본인이 영적 소경이라는 것을 스스로 실토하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밑에 오십사 절에서는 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믿음이란 마음으로 입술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본보여 주신 그 본을 따라 새 언약의 유월절을 지켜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이 곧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시면서 성찬 예식 자리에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삼 절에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고보 사도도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이십사 절에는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라고 알려주고 있듯이 믿음이란 그 말씀 속에는 행함이 함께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행함이 바로 새 언약의 규례를 따라 안식일과 삼차에 칠개 절기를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믿고 따르는 것이 바로 생명에 이르는 길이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않는 것이 곧 사망에 이르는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규례와 법도이고, 이것을 행하는 것이 곧 축복을 받는 행위이고 하나님이 보시는 온전한 믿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멘.